태국 원래 해가 안 나요.
늑대지더라고요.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와!
진짜 저렇게 다녀요.
열을 식히는구나, 저렇게.
네.
쟤네도 그런가 보다.
아, 얘네도 집이 있네.
자간가?
아. <laughs> 얘네 집.
어, 꽤 넓네, 집이. 또 먹네.
네, 계속 또 먹어요.
걸어와가지고 그동안 소모했나 보다.
걸어오면서도 먹어요.
어, 배가 꺼졌나 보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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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줄기 또.
와, 와. 와.
야, 시원하게 한다.
응가야, 저건?
네, 응가도 진짜 장난 아니게 싸요.
응가도 저, 저 쉬처럼 나오나요?
응가 펑 이렇게 나와요. <laughs> 응가는 진짜 무슨 이따만하게 펑 이렇게 나와요.
아니, 근데 사실 먹는 걸 보니까 다 식물성을 먹는데 그래서 뭐 그냥 건초 더미 같을 것 같은데?
어.
코끼리는 주, 주식이 풀이랑 과일이라, 과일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똥도 섬유질이 많아가지고 딱딱하고 건조해요.
아, 그렇구나.
나 그걸 봤어. 아프리카 어디에는 코끼리 똥 가지고 벽돌을 만들어가지고 집을 짓더라고.
저는,
진짜로?
어, 어.
저는 그걸 봤어요. 그러니까 수분이 모자라잖아요. 코끼리 똥을 이렇게 짜서 수분 섭취하는 것도 봤어요.
어어어.
에이, 아, 말도 안 돼.
어, 정말 안 믿네.
주식은 아니겠지.
แล้วก็มาถึงที่นี่ใช่ไหมเราก็จะเก็บกวาดขี้ช้างจะให้ช้างกับแตงโมกับตะวันออกไปข้างนอก
아, 근데 얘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왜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ช้างกินแตงโมกับตะวันไปกินหญ้าเขียวๆแล้วก็กินดินแล้วก็ขี้ดินด้วย
우와, 귀엽다.
ต่อไปเราก็จะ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ขี้ช้าง เนาะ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네, 오케이. 손님분들 룸만 청소하는 게 아니라 코끼리 집도
เดี๋ยวเข้าไป ก่อน
그럼 코끼리도 팁을 주나요?
안 주더라고요, 쟤네는.
아.
뽀뽀해주지, 쟤네는.
อ่าช้างไม่อยู่ครับช้างจะอยู่ข้างนอกเราจะได้เก็บกวาดสบาย
오케이, let's go. 코끼리 밖에다 내보내야 되는. 기분이 좋나 봐. 따먹어 배.
야, 지들이 알아서 문을 열어. 대박이다.
오케이, 시범 보여주세요.
코끼리는 똥을 얼마나 싸요?
얼마나.
삼십 킬로그램 똥 싼대요. 진짜 무거워요.
โอเคดู อีกครับผมเดี๋ยว ทำให้อีกครับ ผม
진짜 무겁더라고요. 이거 다, 다요?
ทานทั้งหมดเลย
되게 넓었어요, 진짜.
어.
นี่อ่าจะให้ยายคือทำก่อนเดี๋ยวถ้าไม่ไหวเดี๋ยวพี่ค่อยไปช่วยที่หลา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โอเค
어,
<laughs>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저거 그냥 싹 한번 밀면 되는 거 아니야? 물청소로?
이제 쉬랑 합쳐져가지고 좀 질펀하더라고요.
음.
우와! 어. 아! 아, 똥 왜 이렇게 생겼어? 아, 느낌 이상해.
듣는 코끼리 서운하게 왜 이렇게.
그러게.
아, 아, 느낌 이상해.
아, 진짜 똥이 느낌 이상하고
아, 느낌 이상해.
아, 냄새가 심할 것 같아.
그리고 더, 덥고 막 쉬랑 똥이랑 합쳐지니까 냄새도 심하고.
사실 우리가 이런 거 보면서 그런 냄새를 좀 맡으면서 봐야 돼, 이거를.
네, 맡으면서 봐야 돼.
그래야 우리가 진짜 아, 힘들구나.
네. 그리고 딱 밀 때마다 또 벌레들이 올라온 것도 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응아 놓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향초 같은
네.
보면서
네.
걸로 해서 이렇게.
야, 와, 제대로네 이렇게.
아, <laughs> 그렇지.
진짜로.
아니면 지금 화장실 들어가서 보세요.
<laughs> 화장실 들어가서 보시, 보셔야 돼.
어.
이럴 때 내 똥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치워야지.
โอเคให้ช่วยไหมถ้าให้ ช่วยก็จะเข้าไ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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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โอเคไปไปช่วย
Thank you.
한국에 넉가래라고 눈 왔을 때 쓱쓱 미는 거 그거 하나 쫙 하면은.
โอเค กว่าไปพร้อมกันนะ
예.
야, 근데 네, 다니엘 선배가 확실하게 하네요.
그래, 저렇게 해야지. 선배님처럼.
역시 그 전문가는 진짜 다르다. 이거 맨날 맨날 이렇게 쌓여요?
บางวันก็เยอะบางวันก็ไม่เยอะ
아, 진짜로? 얼마나 많이 싸는 거야?
อีนี้เดียวจะเสร็จ แล้ว
진짜 이렇게 맨날 맨날 이렇게 쌓여요, 쌓여요, 똥이.
그야말로 진짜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아이고 물 청소도 하고.
진짜, 진짜, 맞아.
เอ้เก่ง มาก เลย
다 했다니까요. 진짜 똥 다 치우고. 아, 맨날 맨날 이렇게 청소를 해요?
พอแตงโมกับตะวันเข้ามาพูดโอ้ยทำไมที่เราสะอาดจัง
하루에 몇 번 청소를 해요, 저기를?
두 번이요.
두 번.
네. 와, 쟤네는 진짜 좋겠다. 이렇게 다 치워주고 먹여주고.
여기는 하루에 숙박비가 얼마일까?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숙박비래.
오.
오, 괜찮다.
오.
저렴하죠?
ได้แล้วครับผม
와, 깨끗해졌어.
아, 이제 오늘 일정 끝인가 보다.
깨끗해졌어요.
일정 끝? 아, 아니죠.
เดี๋ยวเรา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เสร็จใช่ไหมเดี๋ยวเราจะเอาแตงโมกับตะวันเดินไปที่นู่นเราก็พาตะวันกับแตงโมไปอาบน้ำช้าง
그래, 자기 전에 씻어야지.
오, 재밌을 것 같아요. 코끼리 샤워.
눈에 진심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내가 샤워하고 싶어요 온 것 같은데.
진짜 내가 씻고 싶긴 했어요, 진짜.
เราไปกันเนาะ เราเอาเสร็จเรียบร้อยละเรา เอาอุปกรณ์ไว้ตรงนี้ อ่าไปโอเคไป เย้ เรียบร้อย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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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거를 막, 막 모래로 샤워하던데. 아유, 진짜 둘이 꼭 붙어있네.
네, 꼭 붙어 다녀요.
ฮัลโหลให้ชาอาบน้ำจะได้ยืนสดชื่นแตงโมอีอารกี่เยอะอ่าแตงโมอีอารอน
나노 마페.
쟤네도 더, 더워가지고.
มาเพะ
아, 본인들도 알고 있나, 이걸?
네네.
어머머머.
빨라, 진짜 빠르죠?
แตงโมค่อยๆแตงโม
진짜 빠른데?
진짜 빨라.
오, 그래서 이렇게 빨리 걸었구나.
เดี๋ยวนะเดี๋ยวโชว์ให้ดูก่อนนะครับ
응.
อ่ะแล้วก็ อย่างเงี้ย อ่ะให้กินน้ำก่อนให้กินน้ำก่อน อ่าช้าจะกินน้ำก่อน
음, 어떻게? 어. 아, 물 먹는 건가?
물, 네.
야, 그냥 호스를 목에다 넣어버리네.
자, 너무 자기도 목이 마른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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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더 먹, 더 먹으라면, 더 먹으라 하면 안 돼요?
와, 저, 저 손으로 저렇게 손처럼 쓰네, 코를 진짜 신기하다.
그쵸?
와. 그냥 입에다 넣어버리네, 그냥.
너무 신기하죠? 자기가 이렇게 뺏어서 넣어요.
와.
그거 안 줘요.
กิน น้ำเยอะมากเลยช้างกิน น้ำหนึ่ง วันอยู่ที่ ประมาณ
칠십 리터, 구십 리터면
그래 막 입 벌리고 와요, 막.
เจ็ดสิบ กับ เก้าสิบ
와.
난리다 난리.
따완이도.
อ่ะ
응. 물 먹어. 응. 목말랐지?
야, 이게 돼?
어이. 아이고,
아이고.
와.
목말랐어.
마시면서 뿜네, 막. 물 막 뿜고 막, 와.
야.
왜냐면 너무 덥고, 덥잖아요. 쟤네들도 진짜 더운 거야.
อ่าโอเค ฉีด เลย อยู่ดีๆอยู่ดีๆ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อาบน้ำก่อนอาบน้ำก่อนอ่าโอเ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อยู่ดีๆอยู่ดีๆมา มีมามีมา มี อ่ะแต่มองกันเอามาแค่
어, 마미, 마미. 물이 뜨거워요.
อ่า น้ำร้อนมาก เลยเพราะว่า แดดมันร้อน อ่ะ
그 심지어 저 물도 처음에 틀 땐 뜨뜻했어요.
어.
목욕해야지. 시원해?
와, 얼마나 더울까?
시원해? 와, 깨끗해졌어.
피부에 물 적셔주면은 물이 증발해서 체온을 낮춰준대요.
야.
따완이도. 와, 진짜 크다.
따원이가 거의 키가.
저의 좀 그래도 저만 했어요.
แต่ว่ามันชอบแต่ว่าชอบ เอาเละละเละละเละละสไลด์ละ
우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귀여워, 귀여워.
또 달래? 먹어. 어. 우와, 귀여워. 우와, 귀여워. 어머, 어머. 눕는 거야? 강아지 같아.
아이, 좋아.
저때 배방구 한번 해주지.
야.
우르 하고 엄청 좋아할 것, 할 것 같은데?
한번 해야겠네. 배방구 좋네.
좋대, 좋대.
배방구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어머, 어머.
ตะวันอารมณ์ดีมาก
어머, 귀여워. 강아지 같아. 따완이 좋아? 우와, 귀여워.
วันนี้ตะวันดีใจกับ
와, 아, 귀여워.
아이고, 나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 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코끼리가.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쟤네도 너무 시원한 거예요.
와.
어머, 어머. 아이고, 좋아.
막
아, 지도 시원한
아이고,
미끄럼틀 타고 난리
거지.
좋아.
났어요.
쟤 아주 재롱 난리 났네.
사람 탈 쓰고 있는 것 같아.
네.
와.
진짜 강아지 같아.
우와.
네, 저는 이제 땡모와 따완이의 샤워를 마쳤습니다. 샤워까지 해주고 나니까 진짜, 진짜 내 반려 코끼리 같고 특히 따완이는 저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반려 코끼리.
저를 좀 잘, 잘 따르는 것 같고 애교도 막 보여주더라고요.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 쟤네들이 지금 너무 신나가지고 저쪽까지 갔네요. 지금 보이세요? 기껏 열심히 씻겨줬더니 다시 흙 묻히고 있네요.
아이고.
어떡하지? 쟤네 어떡하지? 근데 뭐 좋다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여러분, 코끼리 팔자가 상팔자인 것 같아요. 코끼리 진짜 부럽다. 너네 부럽다. 땡모와 따완이를 데리고 다시 사육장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안녕. 자.
저거 왜 하는 거예요?
저게 이제 코끼리 피부가 증발이 잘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으려고.
아, 으.
어, 밥 먹네.
어?
네, 드디어 저녁이 됐어요.
야, 진짜 저녁 이제 먹네, 밥을.
이제 먹어요.
วิวสวยไหมครับ
야경 너무 좋아요.